뭐 밖에서 마시는 물, 우리가 이제 집에서 아무리 깨끗하게 이제 좋은 물을 마신다 하더라도 식당에 가면은 식당에서 주는 물을 마셔야 되는 거고, 학교에 가면 학교에서 주는 물을 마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마시는 물은 안전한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따져봐야 되고요. 근데 이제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 편의점 앞에 땡볕에 이제 이 생수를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온도를 한번 재봤습니다. 땡볕에 이 생수통을 이렇게 놓고 온도를 쟀을 때 한여름에 몇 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사십 도 이상 오십 도 가까이 올라가는 거죠. 플라스틱 병 속에 뭐 가소제도 들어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이제 플라스틱 가공하기 위해서 들어간 첨가제들이 있는데 사십 도 되는 물에서 녹아 나올 수밖에, 녹아 나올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뭐 비스페놀 에이 같은 이제 뭐 환경 호르몬도 있을 수 있고요. 이 안티몬이라는 이런 저 중금속 성분인데 이런 것도 녹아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생수를 깨끗하게 마실, 안전하게 마시려면은 보관할 때 일단 직사광선을 피해야 되는 거죠. 개봉 후에는 가급적 빨리 이제 드시는 게 좋죠. 그리고 손이 항상 깨끗할 수는 없잖아요. 야외에서 이제 우리가 생수 마실 때는 손이 이제 병 입구에 닿지 않도록 이제 조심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뭐 보통 작은 생수 같으면 입 대고 마시는데 그건 뭐 반나절 안에 이제 다 마시는 게 좋죠. 그리고 이제 마시던 생수를 차에 두고 딴 데 갔다 오셨다가 또 마시면은 차 안에 실내 공기가 이제 아주 더워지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피하시는 게 좋고, 정수기 같은 경우도 이제 자주 청소를 해주지 않으면은, 어, 정수기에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필터는 이제 뭐 다른 아까 공기청정기도 마찬가지겠지만 정수기도 필터를 제때 교체를 해야 이제 그 안전하게 마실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 이제 우리가 생수나 정수기물을 쓰면은 수돗물을 포기해도 되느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수돗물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걱정이 많지만은 그래도 수돗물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수를 쓰면은 뭐 요즘 많이 말씀들 하지만 플라스틱 쓰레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수돗물 자체가 없으면은 정수기도 어떻게 보면 무용지물이죠. 그러니까 정수기도 수돗물하고 관련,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수돗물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수돗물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수도관을 교체를 해야 되느냐 이런 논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수도관을 뭐 삼십 년마다 한 번씩 다 교체하면 좋겠지만 그 비용이 엄청난 거고요. 그러니까 지자체가 수돗물을 잘 만들 수 있도록 감시를 해야 되는 거죠. 수돗물을 지키려면은 어, 상수 수질 개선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수도관 교체도 필요하고, 상수도 담당 직원들의 전문성도 필요하고요.
오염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번 인천처럼 제때 이제 발표를 하고, 그래서 또, 또 시민들한테 도와달라고 할 때는 도와달라고 해야 되거든요. 녹물이 생겼을 때는 그 물을 빨리 빼야 되는 거죠. 그럴 때는 시민들이 다 수도꼭지 틀고 빼야 되는 거죠. 그럴 때는 정보를 정확히 알려주고 도움을 협조를 청해야 되는데, 공무원들이 이제 쉬쉬하다 보면 오히려 문제가 커지고 해결하는데 시간은 더 많이 걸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수도관 청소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수, 수도관 청소하다 보면은 단수도 있을 수 있고 또 녹물이 순간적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고려를 해서 뭐, 어, 그럴 때는 이제 협조를 하면서 또, 어, 너그러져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